필요한 이제 고성능의 이제 H, 아, 에이치비엠, 음, 에이치비엠을 이제 원하는 만큼 이제 물량의 대부분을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자, 엔비디아 상승세에 힘입어 이제 엔비디아 주가의 움직임에 따라 어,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에이아이 반도체 생태계에는 없어서는 안 될 대표적인 이제 엔비디아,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티에스엠씨. 예, 그 중에 이제 티에스엠씨는 이제 삼성전자를 뛰어넘어서 거의 어, 독주 체제에 있는 회사이기도 해요. 자, 그래서 국내 유일하게 협력하고 있는 에이직랜드가 이렇게 독주할 수 있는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앞으로도 이제 좋은 실적도 기대되는 부분이고요. 자, 올해 삼월 예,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제 올해 삼월 여기 고점 팔만 사천오백 원, 예, 여기 최고점을 찍고 거래량이 없이 이제 큰 하락을 만들어냈어요.